엡손 L3256 에코탱크 무한잉크 복합기 프린터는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사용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분리형 사색 잉크 카트리지를 채택하여 경제적이고 편리하게 잉크를 교체할 수 있으며 정품 무한 잉크 시스템으로 잉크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빠른 인쇄 속도, 15ppm 컬러, 33ppm 흑백과 1200dpi 스캐너 해상도, 여백 없는 인쇄 기능이 업무와 가정 모두에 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무선 연결과 모바일 출력이 가능해 사용이 매우 간편하며 깔끔한 디자인과 적당한 크기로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성능과 가격 모두 만족하며 인강용, 집에서의 활용, 업무용으로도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